어우, 씨.
이게 여보. 이게 슬리퍼 거기 있어.
이제 시작이야?
플레이.
누가 3등 했어? 니네가 3등 했어?
네.
지서브네. 처음부터. 흐른다. 나이스. 서브 아껴. 정모 형이 딱 커버가 좋다. 어우, 정모 형이 수비가 좋다. 이라 씨. 그 뒤에서 왜 핀치를 쳐? 짝짝 빼야지. 어우.
아이, 가운데.
야, 이거 오래 걸리겠다. 저희 오래 걸리겠어.
뭘 넘어가?
저 혼자만.
너 안 넘어갔어. 안 넘어갔어. 안 넘어갔어. 안 넘어갔어.
아유, 그냥 해.
아이고.
아니, 한 번까지 같이 이렇게 넘어갔다고 그러면은 플레이 하는데 정모는 가만히 있고 저 혼자만.
지금 것도 까야지 왜 스윙을 올리냐고. 서브 좋다.
리플레이.
A코트에서 남자 A 마지막 예선 경기하겠습니다.
동나가 너 표를 미루는 거야 뭐야? 가야 되는 거야 무조건? 무조건 가야 되는 거야?
아유, 고생했어요, 고생했어.
아니 했어?
아, 난 여기 땡겨야 된다고.
전 경기를 녹화하는 거야?
까먹고 지금 다 끝났어요.
우리 경기도 했어? 우리 경기 하지 마.
어, 서브 좋다.
창피하게.
잘한다, 잘해.
아니야, 이제 예선 이게 이제 예선 마지막 경기.
어, 아주 잘한다.
진 사람이 봐야지.
네. 이제 예선 마지막 경기.
우리 경기를 벌써 봤네. 정수영이가 다 알아. 오, 온다.
왔어.
걸렸어, 그래?
리플레이.
아, 알았어. 좀 해. 딱 올려, 임마. 아이씨. 어, good shot. 어, 서브 좋아. 왔어. 공을 못 가네, 정우 형이. 어? 정우야, 공을 못 가. 가야 되는데.
끝나간대.
에이.
지쳤다 이거.
어, 뭐야.
아, 특히나 여기 잘 안 와본 사람들한테.
뭐 하는 거야?
아니, 뭐 때리고 치려고 그래.
여기서 30분짜리인데?
뭐 하는 거야?
이렇게 펜타를 안 해주고.
여기 칼이 없어?
그러니까.
없기로 해야 되겠어.
내가 타임 없다
하지도 않죠?
시간 없다고.
서브 좋은데?
아, 진짜.
아이고.
지가 치고 지가 맞은 거야?
예. 이긴 사람끼리 1, 2,
형 계속 씹어보고 있는 거야 아침부터? 밥 반따 많이 먹어. 왔어.
아, 진짜.
상한이가 제일 낫다 사실. 포인트가 제일 낫다.
상한이 형이?
제일 낫잖아 포인트가.
오.
다리가 안 떨어지는 거야.
아니 근데
지금 근데 이거 지금 치는 거 보면
좋다 이거.
어, 진짜.
럭키다 럭키 그냥.
갈게요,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, 안녕히 계세요, 안녕히 계세요, 안녕히 계세요, 안녕히 계세요, 안녕히 계세요. 갈게요. 갈게. 너 핸드폰 어디다 놨을까? 하원아, 너는 핸드폰 안 갖고 왔니? 너 안 갖고 왔어? 진짜지? 이걸 어디
종면이 무겁다 몸이.
너 가방 안 메고 왔나? 안 메고 왔어? 그럼 가자. 갈게.
그래 4등을 지금 나온 거야.
넘어.
아, 이거 찍고 있는 거야 이거?
에이씨. Good shot.
공격이 머리로 가면 맞다.
아니 형 안 났어요.
아니.
50. 50은 조금 넘을 수도 있어.
아우, 진영이 good. 아,
와요. 9시 되게 와.
아, 진짜.
아,
그러니까.
아니야.
여기서 못 쫓아가면 게임 끝났어.
어?
저기서 못 쫓아가면 게임 끝났다고.
아이고. 이거 이게 경수형이 끈질기잖아.
뭐가 끈질겨. 끈질기게 못 치지.
와우.
저걸 잘해 저기.
너무 부드럽다.
아, 롱.
나는 안 보여.
아니야. 아유, 저 형.
이거는
저 새끼 저 혼자 우겨, 저 새끼 저. 야, 경고 너 임마. 경고. 에라이 씨. 에이.
아니, 아직 예상.
왜 왔어 너는? 이제 가. 구경하고 가.
어차피 대망 있는 애가 1승으로 이게 확정이야, 확정.
너 임마 시합을 한다고.
다시 가족 게임이야.
네가 나가고.
왜냐면
네, 지나가실게요.
여기가 1승을 했으면 첫 번째 게임을 1승 했으면 무조건 이길 수 있잖아. 2승으로 2대1로 태영대가 첫 게임 다 졌으면. 아, 그러네.
석한이는 진짜 넌 일 안 하냐?
응. 첫 번째 게임을 누가 이기는지 모르겠어. 내가
오! 조심하라니까. 괜찮아요?
근데 아, 태희 형이 졌어. 맞아.
왜 그래, 왜 그래 또.
아, 조심해.
잡히면 이거 모른다 이거. 셋이로 물린다.
근데 진짜 힘들다. 방금 이런 거 진짜.
안에서 맞으면 맞으면 한 번 더. 또 위야?
아니야.
아홉. 시작. 와.
연습 많이 했는 모양인데?
네, 아침에 연습 많이 했어요.
A 코트 세미 첫 번째 경기 준비하실게요. 김은경, 김영세, 김건우,
잡았어. 안 들어갔어. 잡았는데 안 들어갔어.
매치 포인트.
아, 힘이라도 좀 빼고 싸워야지.
일단 저 첫 번째 먼저 싣고 올게요.
저걸 왜 돼 있냐? 놔둬야지.
게임도 안 되네? 에이, 또 찬스볼이다. 와우.
정말 두 번 잡았어.
뭐야? 왜?
걸렸어 지금.
다리를 못 잡아, 저 형이 지금. 좋은 자리 자꾸 쳐야 되는데 자꾸 뒤에다 뛰어들어가니 걸리지. 너무 세다, 세다.
상은이가 제일 낫다 치는 게.
아직 숨이 덜 뺐어요.
Good shot.
저는 못 받은 거야. 그러게.
저건 over the ball 아니에요? 심판님, 이거 over the ball 아니냐고요? 아니 over the ball 있다며. 야, 있나 있나 빨리 있나. 시간 간다. 여기 한 명 더 나오면 끝났다. 아이씨.
15대 5.
이게 남자 경기는 결승을
감사합니다. 자, 그다음에 이제 세미고요. 여기 끝나면 남자 A는 여기서 할 거예요.
A가
여기는 계속 세미 할 거예요.
회장이 삐져서 가면 어떻게 돼요?
뭐 그냥
다음에 못 하는 거지.
여유 있게 그냥.
야, 이게
이거
야, 건우 몸 중이야 바로.
플레이! 플레이!
다음 B코트 준비하실게요. 남자 A 준결승 임태화, 조재병, 손영만, 이명석.
야, 이 게임 모르겠다. 이거 저 하는 거 아니야? 게임 이게 뒤지는 거 아니야? 다음 경기가 여기에요? 아, 이 팀이 금방 나왔는데.
아니, 이게 맞았어요. 저기 상한이.
안녕하세요.
아, 이거 모르겠다.
아, 그래요? 너 아직 멀었어. 가라고 그래. 어? 너 해야 돼.
야, 아빠는 이길 수 있지?
만날지 안 만날지 모르지.
뭐가 틀리나?
우리 이겨야 올라가지.
이겨야지.
얘기할게. 저희 먼저 할게요. 예.
너네 불러가.
여기 네, 맞아요.
아니 왼손이
원래 왼손잡이야?
아니 저 원래 왼손잡이였는데 어렸을 때 왠지 모르게 바뀌었어.
아니 아빠는 왼손잡이야.
아빠 원래 왼손잡이였는데.
양손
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뭘 해도 그러니까 일단 여유가 생긴다 이거지.
왜 손잡이로
결승에서 재명이
우리 여기
진짜 뒤로 갈수록 실수를 안 해요.
근데 원래 이건데 요 팀이 먼저 했어요.
그냥 방금
아, 우리 이게
앉았어.
앉았어.
덕분에.
네.
들어가. 아 원래 A, 2가
나중에 이게
그래 원래 이거였어.
아니 게임 끝나고 봐서요?
네.
금방이네?
아
그러네.
게임 끝나자마자 바로.
그러니까 이게 많이 나올 줄 몰랐지.
예. 야, 올라와라. 올라와. 어? 무서워해?
아니, 저기
아니, 너가 커지면 무서운데.
2년 전인가 이제.
어?
어우.